My Way의 주인공 또 우리 맥대디 형 모셔놓고 가사 다 준 사람 아니야?
네.
<laughs>
아니요.
저는 요즘 궁금한 게 있어요. 래퍼가 한번 뱉은 말을 지켜야 되나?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그 분들을 이해하는 입장이야.
사람이 변할 수가 있잖아요. 성격도 변하는데. 그게 또 쉽지 않은 부분이지.
이거는 자, 오늘도 드디어 그 My Way의 주인공 또 우리 맥대디 형 모셔놓고 5화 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정말 좋으신 분이라고 인상 험악하게 생기셨었어.
음.
예.
아, 처음에는 이미지가 좀 그랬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평소에 뭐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보신 느낀 점이나 간략하게만 뭐 말씀을 해주신다면.
사실 저 진짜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안 봤어요. <laughs> 그 이유는 사실
아,
왜냐면 바쁘니까.
그거 말해줘야 돼요. 말해줘야 돼요.
약간 진입장벽이 높아요. 새로운 거를 접하는 데 있어서 뭔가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거부감?
약간 그런 거. 예. 뭐 이 사람들을 싫어하는 거 이런 건 전혀
어,
아, 그래서
아니지만 그런 거.
어.
뭐 니네들이 되겠어 뭐 약간 이런 거부감.
그건 아니고.
아, 그런 거 있죠.
그런 것도 아니고. 아, 근데 그 진입장벽을 넘어 이제 한 단계 딱 이렇게 나아가서 이제 보니까 은근 또 재밌더라고요, 이게.
아,
예.
아니, 나한테도 너무 많은 문의가 들어와서.
아, 그래요. 여성분들도 있나요?
여성은 없지. 왜냐면 그 리더의 장벽이, 그래서 리더시티한테 내가 그래서 진지하게 물어봤어.
고정 멘트 저거. <laughs>
어떻게 안 되냐. 그러니까 안 된대.
아,
아,
내가 길거리에서 헌팅을 할게.
아, 아니에요, 형.
5명이요?
5명 충분한.
저는 괜찮습니다.
야, 이 멤버로 가.
일단은 이 얘기를 좀 하고 가야 됩니다. 하루살이 콘텐츠예요. 이게 당장 오늘이 마지막 화입니다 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콘텐츠예요.
네.
아,
홍보를 우리가 많이 해야 돼.
아, 그 홍보 얘기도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리가 프로그램 제목을 바꿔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이게 수어사이드 스쿼드를 검색을 하면은 이게 무조건 할리퀸 나오고
그러니까
아, 그러네.
영화 나와.
그치.
맞아.
제목을 한 번씩 다 생각해 와 보시는 거 어떤가.
아, 제목.
아, 쉽지 않은데.
예. 며칠 후에 또 크리스마스예요.
이야.
크리스마스 이브가 중요하거든요, 사실. 이브 때 다들 뭐 하세요?
나 홀로 집에.
아, 옛날에 크리스마스 때 이브 때 행사도 있었고 많았는데,
맞죠, 맞죠. 근데 형 막 호텔 지하에서 막 행사하고 그랬었잖아요, 그 클럽에서.
막 3,000명 앞에서.
아유, 다 알죠, 다 알죠.
와, 3,000명 앞에서.
아우.
맥대디 형은 어떤 뭐 하세요, 이브 때?
저 아직 계획이 없는데 올해는 좀 약간 시끄럽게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
라운지나 이런 데 가서 오, My Way 아니야?
클럽.
My Way.
아이,
오, 가사 다 준 사람 아니야?
아니요.
자, 그러면은 오늘 게스트 맥대디 형님이 한번 쭉 골라보시는 걸로.
네. 크리스마스 당일에 행사하기, 크리스마스의 이상형과 데이트하기.
야, 아, 이미 정해졌다.
야, 또 역시 예능을 아시는 분이야.
2천만 원은 좀 세죠, 사실.
그쵸.
굉장히 세지.
많이 세죠.
2천만 원을 좀 내릴까요, 그러면? 700 어때요, 700?
700?
700.
700.
근데 이게 이상형이 꿈에 그리는 이상형일 거 아니야.
그 성격, 외모, 몸매.
그러면은 후자지.
나도 후자야.
예, 이거는 돈은 벌면 되는 건데 이상형은 못 만든다.
나도 후자야.
생각보다 이제 꿈에 그리는 이상형을 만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없지.
없어, 없어.
진짜, 진짜.
왜 그런지 알아요? 내가 생각하는 완벽한 이상형은 어차피 없어요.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자를 무조건 선택합니다.
내가 옛날에 바람 폈거든.
에?
언제, 언제, 언제?
갑자기?
최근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옛날에 크리스마스 때 폈거든.
네.
와.
크리스마스 때 폈다가 크리스마스.
그냥 형 그건 크리스마스라서가 아니라 바람 폈으니까 그냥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야, 이제, 맥대디 씨는 혹시 아실 수 있어.
네?
그렇지. 제 예전 외국인 여자친구.
아,
저 그 친구의 친구를 아는, 아닌가?
아, 내가
뭐야, 뭐 있어요?
뭘?
알기.
씨발.
<laughs>
씨발.
형들은 살면서 이상형을 만나보신 적이 있나요?
있죠.
오.
저는 있기 때문에 뭔가 약간 그게 되게 안 온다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행사보다는 그 이상형인 거예요.
아, 어떤 부분에서 이상형이었어요, 그 분은?
음.
모든 거? 이게 진짜 모든 게 다 이상해요. 저는 약간
와.
그럼 자메즈 형이랑 많이 다르네? 이상형은 없다.
물론 성격적으로 조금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 트러블이 있었지만
어.
어.
그런 건 극복해야죠.
그래, 100% 맞는 사람 없다니까.
저는 외적인 이상형을 만나면은 저는 모든 거 다 포기할 수 있어요.
아,
와.
외적인 위험하네, 위험해.
나랑 똑같구만.
나도인데?
안 돼, 안 돼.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저는 돈을 버는 이유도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기 위함이거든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맞아요, 맞아요.
인정, 인정.
그잖아.
맞아, 맞아.
<laughs>
아니, 정말 호탕하구만.
형은 이상형을 만나본 적이 있나요?
있지. 금발을 좋아하고.
오.
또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한번, 아니, 영상 편지 한번 남기세요.
I'm still waiting for you.
와.
<laughs>
네, 누나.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에 이 사람을 끌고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그치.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찬스를 더현대 찬스를 쓰는 거지.
더현대요? 여의도에? 그럼 더현대 어떻게 했을까요?
갈 거야 말 거야.
간 다음에 사주게요?
사줘야지.
아, 형, 그래서 전자를 택해야 됩니다.
오.
사주려면 형 2천만 원 이거 벌어야죠, 형.
아, 근데 이 2천만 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2천만 원을 크리스마스 날 당일에 행사에서 벌어요. 데이트를 꼭 크리스마스에 해야 되나? 그 다음날 해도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2천만 원 있는 상태로 더현대 와라.
아, 근데 그게 더 멋있을 수도 있겠다.
또 얘기 들어보면 설득력이 있네.
왜냐면
근데 나는 그것도 문제예요. 그러면은 이 이상형은 크리스마스에 누구랑 만날까?
오!
나를 안 만난다면 어디 막 압구정이나 신사 라운지 가서 부잣집 아들내미랑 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되게 어렵네.
<laughs> 이거 그러면은
네.
난 이상한 데이트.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둘 중 하나 아무거나만이라도 신이시여 내려주소서.
아.
나 같은 남자랑 결혼하겠다는 딸 허락이 가능한가? 형 딸이 내 남자친구 해놓고 정현철을 내려온 거죠. <laughs>
<laughs> 와, 이거 세다.
뭐?
자아성찰하게 되네요, 지금.
진짜 자성찰하게 되는데.
자아성찰하게. 그리고 이게 그거 있잖아요. 세상에서 제일 센 남자는 딸을 가진 아빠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버지 입장에서 딸은 진짜 많이 다르잖아요.
어,
아버지 입장에서 딸 같은 경우는 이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는 휴지 한 조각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럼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어? 그 우리 아빠가 얘기해 줘.
아,
아,
요게 찢어지면 안 되거든. 주머니 속에 들어가 있는데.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 질문을 제가 받고 봤을 때는 당연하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응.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저의 치부를 다 알잖아요. 제가 다 알잖아요.
그쵸.
제가 어떤 놈인지.
그치.
저의 밑바닥까지 다 아는 놈이기 때문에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
에.
저는 제 딸이 진짜 바보 같은 남자랑 결혼했으면 좋겠거든요.
아, 어,
예,
소처럼 일만 하는.
어,
네, 약간 그런.
나는 딸을 낳으면은, 그러니까 난 밖에도 못 나가게 할 것 같아요. 난 딸 낳으면.
<laughs> 가두는 거예요.
어.
나는 학교도 안 보낼 수 있어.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얘는 병원을 한번 가봐야 돼. 피해의식, 피해의식, 피해의식.
피해의식.
하,
이게 허락이 힘들어요, 사실. 이게 나 같은 남자랑.
음,
아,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또, 아, 예.
전, 예. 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어.
가능.
생각해보니까 자아성찰을 이제 완료하고 내가 나를 생각했을 때, 너는 항상 그래도 좀 나아지려고 하고 쉽게 포기도 안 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음,
<laughs> 아니죠, 형.
성공한 사람 아니야.
아직 가야 할 길이 더 많죠.
성공의 기준점이 다 다르니까.
성공의 기준점 다른데 그래도 부러우니까.
음.
마약도 하고.
<laughs>
갑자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형, 갑자기 무슨. 그러면 우리 이거 어때요? 이 멤버들 중에 그나마 내 딸이랑 결혼 그나마 괜찮겠다.
아.
빡센데?
저는 뭐 어딜 쳐다봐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진짜로.
요 둘 중에 하나인데,
네.
형, 저는 왜요?
어?
왜요, 저는?
저는요.
어?
저는요.
넌 임마 아내한테 후드려 맞을 것 같아.
챔프 형 딸이면 그럴 수 있다.
내 딸한테 후드려 맞을 것 같아.
예. 아,
남자로서 매력이 많은 거는 요 둘이야.
형, 저는요.
아, 그러니까 너 같은 이미지가 너무 피해의식이 많아가지고.
진심 서운해 하는데?
아, 저는 오히려 맥랩 씨한테 딱 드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오.
아, 얘기 나눠봐요, 천천히.
아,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소처럼 일하는 약간 그런
아, 하보.
음매.
<laughs> 음매가 아니라.
호구. 음,
아, 진짜 일은 열심히 하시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뭔가 약간 그래도 가정은 잘 지키죠.
어.
지켜버리지.
와. <laughs> 지금.
그런 추리닝 하면 진짜 멋있게 입더라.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딸은 다 제가 맡는 걸로.
저도 아직 얘기 안 했는데.
<laughs> 형은 딸 낳으면 누구한테?
근데 저도 기태기한테.
이따가 말해.
아, 체리보이는 딸을 낳으면 누구한테?
저 맥대디 형이요.
어휴.
다 게스트한테 맡기는구나. <laughs> 고정 멤버가 아니라 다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게 우리가 오늘 맥대디 형을 많이 안 봐서 그래요. 또 몇 번 만나다 보면은
그렇죠. 사람 다 어두운
아, 그럼요.
그러니까.
힙합하는 놈들 다 더러워.
어쨌든 서로 딸 낳으면 마주치고 살지 맙시다. <laughs>
페이크 래퍼의 정의는 이런 거 어때? 이 방송을 하면서 다 뭐 재밌는 걸 갖고 가는데 힙합의 요소를 하나씩은 넣어줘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요.
난 자메즈 형 무슨 말 할지 알 거야.
어?
이게 기준이 뭔가요? 에서 시작할 것 같아요.
<laughs> 와, 그래. 아.
그래가지고
나는 최근에 느끼는 건데 내가 제일 리얼하다고 생각해.
예.
난 다 내려놨거든. 인터뷰할 때나 이럴 때도 What's good, what's good, it's the new champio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new champion.
응.
이런 헛짓거리, cocky한 모습.
아.
형, 그것도 형의 매력이긴 하죠.
본연의 그대로 나를 노니까 그때 비로소 나는 이제 리얼 힙합인 것 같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그거 형을 보는 사람들도 그렇고
cocky한 모습을 보여주는 래퍼는 다 페이크.
아, 그건
<laughs> 와. 와.
아니고 다들 사리더라고. 아, 나 이거 존나 싫어.
저는 이렇게도 생각해요. 그 페이크 래퍼가 어려워요. 이게 페이크 래퍼가 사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는 자기 자신만 아는 것 같아요. 챔프 형이 이렇게 말한 게 내가 제일 리얼이야. 저는 이게 사실 제일 힙합이에요. 결국에는 저는 이제 막 내가 누구를 페이크 래퍼다 막 이렇게 판단하는 거는 크게 안 중요하다. 근데 본인은 알 거다.
뭔가 이거 형이랑 조금 겹칠 수 있는데 되게 저는 그런 사람들이 좀 싫거든요. 모두가 다 아는 그 떳떳하지 않은 모습으로 돈을 벌었는데 돈을 많이 벌었다고 자기가 성공한 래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자기가 힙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저는 페이크.
아, 참.
근데 이 이슈는 어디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어요. 옛날에 한 20년 전으로 넘어가도 방송 나가서 낄낄대면 힙합 아니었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가 증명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아, 어쩔 수 없이.
저는 요즘 궁금한 게 있어요.
뭐.
<laughs> 래퍼가 한번 뱉은 말을 지켜야 되나?
지켜야 되나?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그걸 지킨 사람들이 그래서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이거에 플러스로 반대편에서 생각해 보면은 사람이 변할 수가 있잖아요.
응.
성격도 변하는데 변화에 대해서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나 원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나 이렇게 변했어. 그냥 이렇게 그냥 좀 쿨하게 넘어갈 수 있는 좀 그런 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런 태도 자체가.
나는 그 분들을 이해하는 입장이야. 그러니까 물론 그걸 끝까지 고수했으면 더 멋있었겠지만 사람 마음이 내 마음이 내가 바뀌는 걸 어떻게 막고.
뭐요?
결국에는 저도 다 이해가 되거든요. 사람마다 각자만의 상황이 있는 거고 이유가 있고 내가 막 이런 것도 해보고 싶다 하면 할 수도 있는 거고. 저도 듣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저도 깨달아졌어요. 아, 그래서 증명해야 되는구나.
음.
내가 뭘 하든 간에 내가 증명해내고 좀 설득시키면 되지 않나.
음.
여자친구가 있다면 보고 싶은 크리스마스 코스프레.
오.
야, 이게 또,
아, 난 맥대디가 궁금하다.
네, 저도요.
아, 저는 이게 약간 이성을 볼 때 늘 이런 포인트가 귀여운 건 저 여자로 안 보여가지고
아,
오.
아, 섹시.
약간 저는 섹시한 걸 좋아해요.
오.
질문 보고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그 PVC 재질 뭔지 아세요?
<laughs>
아, 뭐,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PVC. 와.
PVC.
아니. 섹시한 약간 그런 느낌의 PVC 재질에 몸매가 약간 드러날 수 있는 약간
아,
오.
예.
그런 산타 그런 거에 약간 루돌프 이렇게 딱 끌고 있는 약간 그런 거가 떠오르더라고요, 저는.
디바. 오.
지금 이런 분한테 딸을 맡긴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저는.
<laughs> 이거 취소, 취소, 취소.
지금 PVC 재질에 뭐.
안 되겠다.
<laughs>
나 아까 했던 얘기 취소.
취소.
아니, 섹시한 걸 좋아해요, 제가.
저 못 줘.
그러니까 저기 또 뭐 자메즈 형 뭐 있으세요?
네.
그냥 산타 복장이 제일. 왜냐면은 저도 어렸을 때 그 봤던 영화 중에 러브 액츄얼리라는 영화 아세요?
알죠, 알죠, 알죠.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방금.
딱 그 크리스마스 영화거든요.
어.
그게 이제 거기 안에서 주인공이 여러 명이에요. 그래서 그 각자의 자기가 원했던 크리스마스를 다 보내게 되는 그런 거를 담은 영화인데, 한 남자 청년이 미국으로 넘어가가지고 되게 섹시한 여자들을 만나고 싶다, 이게 꿈이에요.
네.
그래서 그 미국에 도착을 했는데 금발 그런 여자들 바에서 만난 거예요. 세 명이랑.
와, 3명.
세 명이랑 놀게 되는데 그 세 명이 거기서 산타 복장을 하고 나와요.
오.
예. 그래서 뭔가 어렸을 때 그게 딱 본 그 기억이 너무 뚜렷해가지고 그 러브 액츄얼리에.
오밍.
아, 그러면 형도 같이 뭐 PVC.
그러니까 산타 복장 PVC까지는 모르겠다. 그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생각 안 해봤고.
아, 그러니까 산타 복장이 뭐 힙합이야, 뭐야.
그러니까 맞아. 있으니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여자들이 그 딱 산타 복장 코스프레
아,
아,
하면 입는 그런 옷.
아,
이쪽은 면 재질을 말하고 있네요, 지금.
아.
면은 너무 부드럽지 않나?
<laughs>
아유, 모르겠다.
어이구, 어이구.
체리보이 있을까요? 원하는 코스프레?
저는 딱 한 개면 돼요.
뭐.
앞치마.
아하.
잠깐 쉬었다 갑시다.
이거 너, 아, 저요?
형은요? 네.
저는 좀 루돌프를 지켜보고 싶어요.
그것도 섹시한데?
그죠?
네. 아, 잠깐만.
뭐,
야, 씨발, 이거.
그러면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발로 다녀야 돼, 두 발?
아, 그만해.
오늘 이게 나가면 이제 여자 게스트는, 끝나는 거요.
아, 끝났다. 큰일 났다. 씨.
아니 또 모르죠.
아, 그쵸. 근데
아, 이런 거를 오히려 더 막
예, 또,
아, 또, 아, 그렇지,
재밌어 하는 여자
어, 그치.
예, 또, 예.
게스트가 올 수도 있으니까.
어,
맥대디 형이 먼저 끊어줬잖아.
아,
어.
무슨.
씨발, 내가 실수했나?
PVC, PVC.
VC. 어.
아, 더러운 건가 이게?
아, 그러니까 더럽다고 표현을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응.
그쵸.
솔직한 야망, 욕심이.
네. 여기 막 수어사이드 스쿼드 했는데 별로 맵지가 않아.
응.
내가 더 제일 매운 거야.
응, 응. <laughs>
이거는 정리를 좀 하자면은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스프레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어,
네.
수어사이드스쿼드 멤버들 중 듀오를 결성해야 한다면?
맥대디 형도 오늘 멤버라고 생각하고.
예.
아, 저는 어쨌든 형이랑 같은 회사고 그러니까 뭔가 그런 그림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항상 좀 약간 하긴 했었거든요.
아, 자메즈 형이랑?
네, 자메즈 형이랑 뭔가 어쨌든 같은 회사기 때문에 좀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듀오를 안 한 거면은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네. 아, 각자 인생이 바쁘니까.
아, 어.
바쁘니까.
빡세니까. 그치.
예를 들어 싱글 하나. 싱글 하나.
아, 싱글 하나.
싱글 하나.
응.
난 체리보이랑 하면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재밌을 것
오.
아,
같아요, 진짜 뭔가 그림.
응.
워낙 그 말이 많더라고. 케미가 잘 맞는다고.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저, 네, 일단 당연하죠.
너도 나였지? 어.
근데 저는
바로 지금 뭐 결성.
그러니까 싱글은 형이랑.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그러니까?
자, 나 나가 있을게.
아니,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아, 나 이거 못 듣겠어.
저 원래 듀오를 자메즈 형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두 표.
아,
<laughs> 저희 챔프 형이랑 하기 싫다는 게 아니라 자메즈 형이 차를 태워주신 적이 있어요.
아, 맞아.
그때 형 앨범을 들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아, 자메즈 형 뭐.
<laughs> 아, 이거 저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맥대디 형이랑 한번 안 그래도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그랬어요, 원래.
아우,
맥대디 형, 뭐 맥키드 형, 뭐 다 불러서 한번 하려고 그랬어요.
누가 진짜 맥인가?
와.
어, 아, 근데 다 너무 좋아가지고.
그럼 제일 하기 싫은 사람.
오!
아!
오!
좋아. 이렇게 포장을 하자고요. 사정이 있어서 좀 색깔도 겹치는 것 같고 하기 싫다기보다 피한다면.
아. 네.
아, 막 심장 씨발 벌렁벌렁 하는구만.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말해도 어렵네. 아, 이거 어떻게 말해도 와.
그럼 우리 셋이 약속하자. 자메즈 형이 어떤 말을 하든 우리 다 이해할 수 있잖아요.
오케이.
어.
이해할 수 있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형 포장하는 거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사실 그러니까 피한다는 느낌은 아니고 그래도 저는 이제 맥랩님을 좀 이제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다 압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아 왜냐면은 애초에 좀 아니다. 그냥 말을 하지 말자.
이게 상처가 안 남을 것 같아? <laughs> 난 너 지금
괜찮습니다.
아 근데 이거 다 들어봐야 될 것 같아.
맞아, 다 들어와.
아, 다
와.
할 거면 다 들어와.
들어봐.
아
할 거면 다 해.
할 거야, 다 해.
지금 왜 나만 이거 얘기하는 게 조금 아니야,
아, 그래.
할 거면 다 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우리 이런 거 남으면 안 돼요. 우리
네.
아, 근데
시원하게 털고 가야 돼요.
시원하게.
표정이. <laughs> 표정이 진짜.
아 이거 괜히 한 것 같아.
아, 입만 웃고 있어가지고 아까.
하나만 진짜, 진짜 괜히 한 것 같아.
시원하게 털고 가야 돼요. 시원하게.
어.
그럼 이유 말하지 말자. 우리 구차하게 이유 듣지 말고. 체리보이도 시원하게 빨리.
시원하게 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네.
음.
저.
저 두가 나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아.
맥대디 형은
아, 저는 또 매주 형인 것 같아요.
와, 이걸 이렇게.
아, 그러니까 왜냐면은 제일 많이 작업해본 사람이라.
아, 와, 이렇게
이꾸라지구만. 저분. 잘 빠져나가네.
내가 새로운 그림을 또 그려보는 게 저 도전을 좋아하니까.
쓱 빠져나가네요. 와.
그 말 하려고 우리 지금 한 바퀴 돈 거예요?
와.
와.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같이 하고 싶다라는 게,
아, 우리 이유 말하지 말자.
아니 왜냐하면은 어쨌든 챔프 형은 진짜 오래 했고 솔직히 OG고 저보다.
큰일 났다. 씨, 큰일 났다.
네.
뭘 오지야, 내가.
형 저보다 훨씬 OG죠. 왜냐면은 제가 2009년도 이때 형 믹스테이프 들으면서 저도 래퍼 되고 싶어 했는데 당연하죠 그거는.
오.
그리고 체리보이도 지금 계속 앨범 내고 Drop the Beat 우승하고 뭔가 그 래퍼적으로 커리어가 조금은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뭔가 <laughs> 근데 어쨌든 앨범 나오잖아 이제 곧.
네.
네.
근데 또 진짜 이카루스 나오면은 이 생각이 다 바뀔 수 있긴 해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
이거 말고 더 이상 엮이지 맙시다. <laughs> 수어사이드 스쿼드. 자, 5화 크리스마스 특집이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늘 또 뭐 맥대디 형 좀 소감이
네.
네.
어떤지.
저는 진짜 마냥 재밌는 자리로 알고 왔는데 뭐 생각보다 약간 되게 딥한 얘기도 많고 이래가지고 재밌는 대화를 나누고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무조건 잘 될 것 같은데 그 진입장벽이 높은 만큼 되게 여기 푹 빠질 것 같아요.
오.
그냥 진짜 높은 것뿐.
<laughs> 얼마나 높은 거야?
어쨌든 그래서 뭐 다음화가 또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 이대로 끝낼 텐데, 듀오는 좀 마음에 남네요, 형님.
어렵구나.
듀오는 마음에 남아.
아.
너 어?
아, 나 진짜.
와, 와, 진짜 완벽했다.
아.